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백대현 판사는 윤석열 체포방해 판결에서 적법한 영장 집행을 저지하는 것은 국가 법질서를 무력화하는 중대범죄라고 명시했는데 딱 한남동 관저 앞 인간방패 사십오 명이 떠오르지요. 이들에 대한 단호한 처벌은 당연한 것인데 김경호 변호사는 백대현 판결을 기초로 석동현 변호사와 체포방해 김기현과 나경원 등 국힘 국회의원도 고발의 근거가 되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모두 주말간에 고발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국회 윤리위에 애초부터 회부되었던 이 건이 윤리위 구성을 동수로 해버린 민주당 전 당대표 권한대행이자 원내대표이자 동작남매가 있었지요. 이 차 종합특검에서 이를 수사해야 된다는 말도 나옵니다. 박주민 의원은 당시 관저 방패를 자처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등 사십오 인의 체포방해 행위입니다. 이 차 종합특검은 윤석열에 대한 일 차 체포 시도를 무산시킨 관저방패 사십오 인 사건 역시 반드시 수사해 마땅한 처벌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고발을 통한 수사든 국회 윤리위든 이 차 특검을 통해서든 이들은 반드시 단죄될 것입니다. 봉지욱 기자는 이번 검찰개혁 정부안 사태에 대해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한 두 수, 세 수, 네 수 바둑으로 치면 네다섯 수 앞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제가 이재명 대통령 비판할 건 항상 비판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검찰 조작 불법 수사의 피해자니까 적극적으로 여기 개입해서 단어 하나 한 줄 한 줄 하나 대통령이 바꿀 수도 있죠. 근데 대통령이 선택한 방법은 그게 아니죠. 대통령이 선택한 방법은 그래? 너희들 머리에서 그게 나왔어? 이게 이 문건이 수사사법관이나 뭐 보안 유-, 어, 수사권이 유지된다는 식의 이런 구성, 이 정부 입법 예고안이 공개됐을 때 논란이, 큰 논란이 되겠구나. 대통령이 몰랐을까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이재명 대통령은 알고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한 거예요. 왜 그렇게 하라고 했냐? 여론이 가만히 있습니까? 여론이 난리가 났잖아요. 오히려 대통령이 만약에 여기 개입을 해가지고 한 줄 한 줄 다 첨삭을 해가지고 고쳐서 이 정부 입법 예고안을 내잖아요. 그럼 대통령이 책임져야 돼요. 일단. 근데 하지만 이 안을 그냥 던졌을 때, 그래서 대통령이 금요일 날 조선일보 보도가 나오고 월요일 날, 월요일 날 대통령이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아직 비행기에서 내리지도 않았는데 지시를 내리죠. 국회에서 숙의하고 논의하고 토론하고 그 결과를 정부 입법 예고안에 반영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이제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논의한 결과대로 반영하라고 한 거예요. 논의한 거 그 결과를 그대로 반영하. 정부 니네는 니네 의견 없이 국회에서 논의한 대로 바꿔 수정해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 논의하는 시간이 이제 있잖아요. 한 이 주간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다양한 여론, 의견 수렴이 있을 거고, 근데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은 검찰개혁, 특히 검사에게 과도한 수사도 하죠.
그렇죠.
기소도 하죠. 뭐 영장도 청구하죠. 독점권. 뭐 너무 많은 권한이 있기, 있기 때문에 얘들이 때로는 조작 불법 수사하면서 선거에 개입하고 심지어 대통령 후보를 막 바꾸려고 했잖아요. 구속을 시켜서.
그렇죠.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는 게 우리 국민 대다수의 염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토론하고 숙의하는 과정에서 이건 정리가 될 겁니다.
음.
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대통령이 직접 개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센 검사의 권한을 통제하는 방향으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너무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숙의 과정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는 것인데 중수청 폐지론까지 나왔습니다. 김창록 경북대 교수는 봉욱 등이 이 가공할 법률안이 그대로 통과되리라 생각하고 내놓았을 리 없다. 법률안으로 주도권을 잡고 수정이라며 찔끔찔끔 내주겠다는 수작이다. 전체가 잘못된 법률안을 수정해봤자 앞뒤가 맞지 않는 누더기가 될 뿐이다. 정부의 법률안은 폐기하고 민주당이 마련해놓은 법률안으로 가라. 라고 밝혔고 촛불 집회에서 다음과 같이 연설도 했습니다.
정부가 법률안 입법 예고했는데요. 그거 두고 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야기 들어보면 논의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정하겠다, 보완하겠다, 여러 말들이 중구난방, 왈가왈부, 난장판이 될 판입니다. 중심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중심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헷갈릴 때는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출발점은 대한민국 검찰이 실패했다는 겁니다. 내란 우두머리를 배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검찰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꿀까 보니까 이게 권한이 너무 세요. 너무 큽니다. 그래서 그 검찰의 권한 중에서 수사권을 떼내자. 그래서 이야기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검수완박 확실히 하자는 거죠. 그런데 검수완박 확실히 하자고 했더니 중수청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중수청이 뭐냐? 중수청 수사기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수사기관 있지 않습니까? 경찰 있죠? 경찰 안에 국수, 국가수사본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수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또 수사기관을 만들겠다는 겁니까? 그냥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을 수사기관인 검찰에게 넘겨주면, 아, 경찰에게 넘겨주면 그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간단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 경찰이 공룡이 되는 거 아니냐. 경찰을 어떻게 믿느냐. 그래서 중수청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자, 경찰이 없던 권한을 더 가지게 되면 커지겠죠. 그런데 경찰이 지금 공룡입니까? 검찰이 공룡이에요. 수사권, 기소권, 공소유지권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서 무슨 짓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공룡의 다리 중에 하나를 떼서, 수사권을 떼서 경찰에게 주자. 그런데 경찰이 공룡이 되니까 안 된다라고. 자, 경찰이 커져서 거기에 대해서 감시가 더 필요하면 그 감시기구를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하면 되는데 검찰이 커지니, 아, 경찰이 커지니까 검찰로 다시 돌아가자고 합니다. 자, 다시, 다시 되새깁시다. 출발점이 어딥니까? 대한민국 검찰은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거기로 돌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검찰이 뛰어난 수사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보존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중수청 만들자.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검찰의 수사 능력 입증되었습니까? 검찰이 수사 능력 없다는 게, 나쁜 수사를 한다는 게 입증되지 않았습니까? 경찰이 수사해서 기소하면 무죄율이 일 퍼센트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검사가 직접 수사해서 기소하면 무죄율이 오 퍼센트가 나와요. 경찰이 검찰보다 다섯 배 수사 잘하는 겁니다. 검찰이 경찰보다 다섯 배나 수사 못하는 겁니다. 자, 조국 일가 수사 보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통령 일가 수사 보지 않았습니까? 검찰이 무슨 수사를 했습니까? 사악한 수사를 했습니다. 김학의 수사 보지 않았습니까? 검찰이 무슨 수사를 했습니까? 해야 될 수사를 안 했죠. 범죄를 묻어주는 것을 수사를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 놓고 중수청 만든다고 하면서 감히 자리, 연봉을 이야기합니다. 중수청에 수사능력 많은 검사가 필요하니 그분들을 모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 수사사법관이라고 하는 특별한 자리 만들어주고 연봉도 보장해줘야 된다, 이러고 있어요.
공무원이 자리 안 만들어주고 연봉 안 만들어주면 일을 안 하겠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자, 검사의 권한 유지 기구로 전락할 것이 뻔한 중수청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난리 속에서 중수청 만들어봤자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그거 만들어 놓으면 검사들이 거기 가서 또 무슨 짓 하겠습니까? 옛날 그 짓 할 거 아닙니까? 중수청 만들면 안 됩니다. 자, 경찰 권한 커지죠. 그러면 경찰에게 그 권한을 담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줘야 돼요. 그리고 경찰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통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됩니다. 지금 필요한 건 그겁니다. 검찰 수사권 어떻게 할 거냐? 떼요. 경찰에 줘요. 그리고 경찰을 우리가 통제하면 되는 거예요. 검사들 굳이 경찰에 올 필요 없어요. 오고 싶다고 그러면 나는 수사가 내 체질이기 때문에 오겠다라고 하는 사람 받아주면 돼요. 경찰에 일부러 안 오겠다는 사람들 오지 말라고 해요. 굳이 필요 없어요. 그럼 검사 남을 거 아닙니까? 그럼 나쁜 검사는 쫓아내고 검사 새로 뽑지 말고 정원 줄이면 됩니다.
자, 결국 이재명 대통령이 판을 만들었고 결론은 국민 주권이자 국민 승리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